액션 영화 찍듯이.
사실
야, 너가 목걸이 한 게 멋있다. 내가 널 찍어줄게.
아니 아니.
<laughs> 내가 널 찍어줄게.
<laughs> 아니, 제 현장 아니잖아요.
<laughs> 아이고.
아, 그거 해생각도 안 돼요.
응? 아, 다 그거 하죠. 근데 이제 아예 하는 게 없는 건 그건데. 좀 힘들다 그래갖고 오늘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 마감은 못할 것 같아요. 토요일은 결국 하는데
근데 이렇게 방 하나에 창이 두 개 들어가는 경우도 있나요, 이렇게?
이걸 이제 뭐 가벽을 쳐서 방 두 개로 할 수도 있고.
음. 기존에는 어떤 창이 H사 건데,
H H 사인데 기존에도 아마 튼튼한 창 걸린 것 같아요.
어, 그러게요.
응. 근데 요런 이제 스트라이커 같은 게 요새는 노출되는 게 이쁘지 않다 보니까, 그죠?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뷰프레임 하면은 다 히든 플랫으로 레일 안에 숨겨지니까 그런 게 더 이쁜 것 같고, 다이소에서 보통 테이프 같은 거 사시는데 이런 물구멍 막아주는 것도 요새는 방충 배수캡이 이쁘게 나와서 뷰프레임에서는 이따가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네. 네. 여기도 기존에는 이중창 들어간 것 같네요.
그렇죠?
입구방, 입구방도 아까랑 똑같은 창, 똑같은 이중창. 와, view 진짜 좋다.
그래서 지금 단풍이 져가지고 이런 데는 창 바꾸면 정말 깨끗해져.
뷰프레임으로 하면 view가 더 좋아질 것 같은데요?
주방도 이제 뷰프레임으로 오면서
예.
창짝 길이가 좀 조정이 돼서 방금 저기 중간방에서 농담하신 것처럼 유리가 좀 커지고 시야가 튀어지고 좀 아마 이뻐질 것 같아요.
그러네요. 보통 이 길이가 지금은 한, 한 십 전? 십 센티미터 정도?
네?
과감하게 생각을 해보는데 뷰프레임은 요게 칠십삼 밀리미터로 줄었거든요.
네.
틀의 두께가 좀 있어 보여서 뷰프레임으로 바꾸시게 되면 조금 더 넓은 view로.
지금 이제 이런 데서 많이 답답한데 유리가 좀 더 커져서 아마 시야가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에 저희가 음, 지금도 그렇고 기존도 그런데 우리 창틀 두께가 발코니 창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네.
그 지금 뷰프레임도 당연히 짱짱하게 창틀 두께가 잡혀 있는데 이거를 얇게 하면 구조적으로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저희는 bezel-less라고 어, 옵션 사양인데 시각적으로 얇아 보이게끔 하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현장 같은 경우도 확장부에는 다 bezel-less 적용이 돼서 아마 목공하고 나면은 어, 굉장히 이뻐질 거예요.
네.
틀은 더 짱짱해졌는데 얇아 보이게끔 하는 거죠, 시각적으로. 저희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보면은 왜 구 밀리미터 문선 생각하시면 아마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그래서 방금 봤던 창짝하고 음, 두께는 똑같은데 이렇게 bezel-less라고 해서 씨피 부자재를 이용해서 목공 마감을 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십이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만 시각적으로 보이게 되죠.
이 부분만 이제 보인다는 거죠?
그렇죠? 목공 마감할 때 쓰는 재료가 치면은 이렇게 마감하게 되면 틀이 이제 되게 미니멀하게 라인이 슬림하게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실 같은 확장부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무래도
view가 훨씬 넓어 보이긴 하겠죠.
그쵸, 시각적으로 확대돼 보이고 확장성이 더 입혀지고 view가 좀 깔끔하게. 거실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대형 창이 세 짝 놓여서 들어갈 예정이고요.
네.
아까 저희가 이제 방에서 봤던 그런 돌출형 스트라이커 대신에 뷰프레임은 이런 식으로 레일과 일체되게끔 스트라이커가 같이 들어가고 있고요.
네.
배수캡도 이제 뭐 다이소에서 그런 테이프 사실 필요 없이 이렇게 레일하고 일, 일체형으로 나와서 위에서 아마 보시면은 어.
아, 오늘따라 너무 배고픈데요?
아, 오늘 약간 쌀쌀한데 뭘, 뭐, 뭐 드실래요?
음. 보통 이렇게 현장 왔을 때는 좀 그래도 든든히 먹어줘야 되는데 쌀쌀하니까 국물 어때요, 국물?
예. 어, 쌀쌀하니까 쌀국수?
어? 야, 아까부터 라임이 진짜
근데 이미 찍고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미.
쌀쌀하니까 쌀국수 거의 이거는 야, 퇴삭감인데.
음.
자, 다올의 직원이 한 명이 줄었습니다. 샷시 얘기하는 동안 벌써 음식점에 도착했네요. 아, 잘생겼어요 아주.
아, 안전운전 해야지. 오늘도. 아, 여기 수지 살만하다. 너무 좋다.
자, 수지가
와. 네. 왜요, 수지가?
칠월에 방문을 드렸었는데 오늘에서야 이제 견적을 좀 받아보고자 인테리어 업체 대표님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근데 기존에 케이 사만 쓰다가 LX 뷰프레임은 처음 써보시는데 어, 뭐 특이사항이나 장점 이런 것들을 모르셔가지고 조만간 대리님께서 그런 영상 하나 찍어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음, 물론 뭐 이미 온라인에 에스엔에스에 많은 영상이나 자료들이 와 있는데 그래도 다올만의 느낌으로 깔끔하게 한 이, 삼 분으로 아, 요거 영상 하나면 인테리어 업체 대표님들께서 아, 뷰프레임 완벽 숙지 할 수 있도록 그런 영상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깔끔하게. 프리패스다. 음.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획해 보겠습니다.
우리 엠지 느낌으로.
네.
자, 다음 영상도 기대하면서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쌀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현지 쌀국수 집이라고 해서 좀 기대가 되는데요? 나름?
또 김대림이 고른 데여가지고
아, 좋죠. 약간 높,
김대림이 이십 분 동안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laughs>
이십 분 아니다. 한 십오 분?
가시죠.
어, 맛있는 거 많네.
여기도 비어킹 있네.
아까 감자탕 드시고 싶다고. <laughs>
내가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너가 또. 어, 짬뽕?
짬뽕?
어, 짬뽕?
쌀국수 다듬은 짬뽕으로.
같은 국물이 있어.
어, 쌀국수 냄새가 나는데요, 이제?
어, 난다.
쌀국수 나, 나, 나는데, 냄새가?
어, 냄새 난다. 맛있어, 맛있어. 자, 힘을, 힘이 생긴다. 쌀국수.
나는데 어딨지? 어? 쌀국수 냄새 났는데, 여기? 이 안인가 봐요.
야, 여기 묵은지 전문이야. 묵은지 전문 봤을 거야. 야, 또 없어? 묵은지.
냄새가 나는 곳으로. 그럼 귀멸의 칼날 안 갔죠? 귀멸의 칼날. 그 호, 그 냄새 맡아서 찾는.
어. 애네를 내가.
이쪽 냄새가 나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아, 찾기 진짜 힘들다. 그 뒷문인 것 같은데?
어, 뭐야, 뒷문이, 뭐야.
어? 어, 지나.
아, 그럼 여기서 우측에 있다고?
우리가 지금 배고파가지고. 아, 닭볶음탕 맛있겠다.
<laughs> 결정장애. <laughs> 짬뽕, 닭볶음탕, 감자탕.
아, 여기네, 여기.
아, 여기네. 들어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배고파서 손이 떨려서. 어제 뭐 드셨어요? 샐러드?
아, 어제 고등어 먹었습니다. 고등어.
와, 고등어.
뭐 드셨어요, 어제, 대리님?
저 라멘.
아,
요즘 라멘이 맛있어가지고.
아, 후추가 많이 들어갔네, 이게.
다 드실 수 있어요? 야, 무슨 액션 영화 사실 여기서 나와.
쌀국수가 아주 뭐.
아,
아, 후추가 많이 들어가는구나.
저는 술 안 먹었는데 해장되는 느낌인데. 맛있게 드십시오.
라이트 쇼. 여기는 기존의 시스템 창이 있던 곳인데 벽 두께 때문에 일단 똑같이 tilt and turn 시스템 창으로 들어갔고, 단창이기 때문에 유리가 이제 삼중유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벤트 부위가 여다지로 되고, 환기할 때는 네, 이런 식으로.
사십삼 밀리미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시스템 창 특징이 아무래도 가스켓으로 꾹 눌러주기 때문에 기밀 성능이 굉장히 좋죠.
여기도 똑같이 tilt and turn 시스템 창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픽스가 들어가는데 여기도 기존 통과 픽스와는 다르게 시스템 픽스로 해서 일체감을 주고 삼중유리를 써서 단열도 같이 잡아줬어요.
네. 끝에 사이사이에 폼으로 메꾼다는 말씀이시죠?
그죠, 그죠. 프레임을 걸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수평을 잡아준 다음에 그 사이에 폼을 채워넣고 코킹으로 마감을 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먼저 고임재를 붙여서 수평을 맞춰주고 중간중간 폼을 싸줍니다. 틀을 걸 때는 레이저 측정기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바닥과 벽과 볼조 사이의 수평을 이제 틀과 같이 잡고 있어요.
이렇게 수평기로 다 잡아놨습니다. 벽에 이렇게 수평을 딱 맞춰서.